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일요일 주말입니다. 아이들은 지금 시댁에 남편과 간 상태고요. 저는 이것저것 주말에 해야 될 집안일이 많아서 지금 잠깐 나왔어요. 짜잔! 우선 첫 번째 할 일은 아기 책 빌려오는 거예요. 집에 있는 책들이 이제 첫째가 보기에는 난이도가 너무 낮아가지고 좀 너무 쉽더라고요. 그래서 읽어줄 책이 없어가지고 주말마다 도서관에 와서 책을 빌리고는 있는데, 매번 주말에 도서관 오는 것도 쉬운 일도 아니고 제가 일하다 보니까 반납하고 빌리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요. 그렇다고 새로 사자니 전집 가격이 비싸기도 하고 또 애기가 보는 책만 보더라고요. 지금 고민 중이에요. 전집을 사야 되나? 아니면 책 대여 서비스를 해야 되나? 아니면 그냥 이렇게 제가 조금 수고스럽다 해도 이렇게 와서 책을 빌려야 되나? 제일 좋은 건 그냥 주말에 애기랑 같이 와서 책을 읽으면 좋은데, 둘째가 있다 보니까 그것도 쉽지 않더라고요. 그리고 두 번째 할 일, 운동화 빨기. 원래 예전에는 제가 직접 운동화를 빨았거든요. 업체에도 맡겨봤는데 운동화가 쉽게 더러워지다 보니까 너무 금액이 많이 나와서 제가 빨기도 했는데 생각만큼 깨끗이 빨리지도 않고 너무 힘들고 해서 이 운동화 전용기 써봤거든요. 근데 진짜 깨끗하게 잘 빨려요. 강추. 지금 젖은 운동화에 애기 책까지 있어서 짐이 진짜 너무 무거워요. 제가 좀 악성 곱슬이거든요. 그래서 주기적으로 머리를 해주지 않으면 사람이 진짜 너무 볼품없어지거든요. 그래서 미루고 미루다가 도저히 안 되겠어가지고 요 며칠 막 비우고. 와, 안아! <laughs> 귀여워, 귀여워. 얼었다. 아, 저기 안 나온대. 그럴 줄 알았어. 아, 생각이 없어.
아이고, 제이 난리 났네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고.
이야, 잘한다. <laughs> 아니야. 아니야.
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.
오.
제이야.
엄마, 왜 사람이 너무 많아? 아이고, 잘하네.
여기 유명한 어린이집
아빠, 엄마는 나만 보면 우리 예쁜 딸 고마워.
그 뒤에서 꺼내면 된다. 체이는 모르나 봐.
채야, 여기 뒤에서 꺼내면
연준이가 꺼내줘.
채 비타민 줘야겠다.
와.
오! 우리 거 도착. 우리 거 맞아? 우리 거 맞아? 왔다, 왔다, 왔다. 오, 도착했습니다. 와, 도착했습니다. 우리가 열면 돼?
열린다!
응.
내 거는 아,
연준아, 오, 우리 거 왔다.
와, 도착, 도착.
저기 출발해도 돼요.
수고했어. 어우, 또 간다.
기차야, 수고했어.
와우.
아빠.
이치. 맞아. 아빠한테 보여줘. 맞아.
이쁜지.